안녕하세요. 지타와 빽곰티비의 지타입니다. 지타가 다시 짜자잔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주 동안 뭘 하셨을까 되게 궁금합니다. <laughs> 이게 왜 궁금하냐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이 바로 내가 잠든 동안 넌 뭐 할 거야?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요, 류수민님이 저희 지타와 빽곰티비의 책 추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기쁜 마음에 이 책을 찾으러 서점으로 슝슝슝슝슝슝 갔는데 이 책이 재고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찾는데 애를 좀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누굽니까? 지타 아닙니까? 어, 제가 여기서 딱 책을 딱 찾았죠. 재고 하나 남은 데서. <laughs> 어, 여러분들에게 뭐 이렇게 칭찬을 받고 싶은 건 아닌데 어, 칭찬해 주시면은 되게 음, 감사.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책은요, 표지부터 되게 귀엽습니다. 귀여운 고슴도치 한 마리와 그리고 귀여운, 귀엽기도 하지만 귀여움보다는 좀 큰 토끼 한 마리가 사이좋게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고슴도치와 함께요. 어, 처음에 제가 이 토끼를 봤을 때 핑크팬더가 생각이 났어요. 핑크팬더. 핑크팬더 아시나요? 그 노, 노란 색깔이 아니라 분홍 색깔, 분홍 색깔 핑크팬더. 제가 어렸을 때 그 인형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산타크로스 선생님이, 아, 선생님이래. <laughs> 산타크로스 할아버지가 <laughs> 이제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어렸을 때 그, 그 인형을 껴안고 잤던 기억이 갑자기 새록새록 나네요. 이 고슴도치는 되게 귀여운데 토끼가 너무 커요. 맨 처음에 당나귀인 줄 알았습니다. 네. 너무 커가지고. 근데 이렇게 크게 토끼를 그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 캐릭터에서 나올 수 있는데요. 고슴도치 캐릭터는요, 되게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 귀여운 캐릭터가 호기심이 진짜 많습니다. 궁금한 거예요. 한마디로 애기 같은? 그리고 이 토끼는 되게 애정도 많고 그리고 따뜻한 마음씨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그러운 약간 사람? 부모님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토끼를 이렇게 좀 크게 표현하지 않았나 라는 지타의 생각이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고슴도치와 토끼에 대한 캐릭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본격적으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첫 시작이요, 고슴도치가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다이렉트로. 내가 잠든 동안 넌 뭐 할 거야? 라고 토끼에게 물어봅니다. 고슴도치는 이제 겨울잠을 잡니다. 그리고 그 겨울잠을 자는 걸 지켜보기 위해서 토끼는 고슴도치 옆에 있는 거죠. 자, 잘 때까지 이제 기다려주는 거예요. 친구의 우정이죠. 네, 고슴도치는 자기가 잠들기 전까지 이야기를 해달라고 합니다. 어떤 이야기냐? 바로 자기가 죽었을 때 이야기를 해달라는 겁니다. 죽었을 때? 저도 맨 처음에 이 글을 봤을 때 조금 놀랐어요. 죽었을 때? <laughs> 좀 섬뜩한데? 어, 이건 뭐지? 어, 이 느낌 신선한데? <laughs> 이렇게 봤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겨울잠이었던 거죠. 이 토끼와 고슴도치의 우정의 시작은요, 어느 겨울날이었습니다. 이 토끼가 어떤 슬픈 생각에 잠겨서 길을 걷고 있는데 덤불에서 삐죽한 게 나와 있는 거예요. 토끼는 콕, 콕 찔러봤죠. 근데 찔러도 꼼짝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토끼는 죽은 줄 압니다. 음, 그래서 되게 슬퍼해요. 아, 어떡해, 어떤 동물이 한 동물이 죽었어. 그래서 이 토끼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장례를 치를 생각을 합니다. 고슴도치를 어떻게 데리고 가냐면요, 여기 이렇게 <laughs> 보시면 밧줄로 질질 끌고 가요. 마음은 따뜻한 거 알겠는데 이렇게 <laughs> 밧줄로 이렇게 질질 뭐 이렇게 들고 갈 수는 어, 없겠죠. 없겠지만 이게 밧줄로 끌고 갔다라는 이 표현이 정말 <laughs> 귀여우면서도 웃겼습니다. 그래서 이 슬펐다가 어, 빵! 그래서 이제 토끼가 고슴도치를 나무 아래에 눕힙니다. 돌들을 모아서 소박하고 고풍스러운 무덤을 만들죠. 그리고 나서 토끼는 죽음에 대한 노래, 그리고 아름다운 삶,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죽음, 그런 노래를 부릅니다. 그렇게 한 두 주일, 세 주일쯤? 그쯤? 갑자기 어느 날 고슴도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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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고 <laughs> 일어납니다. 그래서 토끼는 당연히 아! 어! 이렇게 됐겠죠? 기절했겠죠? <laughs> 놀라서 그냥 대따 그냥 주랭랑을 친 거죠. 알고 보니까 고슴도치는 겨울잠을 잤던 거고 죽지 않았던 거죠. 그러면서 그 둘은 친구가 됩니다. 그래서 신나는 봄, 여름, 그리고 이제 다시 찾아온 가을. 여름 동안 신나게 둘이 재밌게 놉니다. 고슴도치는 토끼에게 벌레 잡는 법을 알려주고 토끼는 고슴도치에게 달리는 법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추억들을 쌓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흘러가겠죠? 그래서 가을이 와서 다시 고슴도치는 겨울잠에 들기 위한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첫 장면이 음, 겨울잠 자기 전 네, 현재. 그리고 과거를, 과거로 회상을 했다가 다시 현재로 돌아옵니다. 이 장면이 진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장면 하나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슴도치가 얘기합니다. 산토끼야. 그래, 고슴도치야. 왜 그래? 내가 잠든 긴 겨울 동안에 넌 뭐 할 거야? 온갖 걸 하겠지? 그럼 넌 여기 앉아 내가 잠에서 깨기를 기다리지 않겠네? 토끼가 화가 나요. 아이, 바보같이 굴지 마. 난 할 게 무척 많아. 나뭇가지를 잘근잘근 씻고 털갈이도 하고 그동안에 못 만났던 다른 친구들도 모두 만나고. 약간 이 말에서 서운함이 좀 느껴진 것 같습니다. 토끼가 좀 서운하겠죠? 그래, 그동안 넌 나하고만 있었으니까. 토끼는 이 말을 듣고 그 후에는 너랑 같이 있을 거야. 그러니 잘 자. 고슴도치가 얘기합니다. 내가 잠에서 깰 때 넌 여기 있을 거지? 그럴게. 안녕. 안녕. 마침내 고슴도치는 잠이 듭니다. 이제 산토끼는 그동안 못했던 일들을 하겠지요. 그러면서 마지막 장면이 이렇습니다. 나무 앞에서 유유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 마지막 이 그림이 정말 많은 생각들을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겨울잠을 잔 것인지 아니면 고슴도치는 죽은 <laughs> 것인지. 저는 이걸 봤을 때 맨 처음에 고슴도치가 죽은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고슴도치가 죽은 건지 아니면 겨울잠에 든 건지, 왜냐면 좀 이 장면 자체가 너무 좀 슬퍼서. 토끼는 이제 하염없이 눈을 맞으면서 눈덩이 이만한 거 툭 여기 쌓일 정도로 기다리고 있는 이 모습이 되게 슬펐지만 어떻게 보면 겨울잠을 자는 걸 수도 있죠. 그 겨울잠을 자는 동안 이제 토끼는 그리우니까 가끔씩 와서 이렇게 앉아 있는 걸 수도 있는 거겠죠. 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는 이제 끝이 납니다. 제가 여기서 느낀 교훈은요, 만남 뒤엔 헤어짐이 있고 헤어짐 뒤엔 다시 또 다른 만남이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들이 이제 살아가다 보면 많은 일들을 겪잖아요. 누군가를 새롭게 만나기도 하고 그 새로운 만남 속에 헤어짐이 있고 그리고 다시 또 만남이 있고. 그러니까 근데 그 헤어짐이 진짜 좀 슬픈 것 같아요. 헤어짐을 견디기란 항상 매번 겪는 일이지만 어, 그 순간순간의 헤어짐은 정말로 슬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저희 지타와 빽곰티비가 돌아왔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항상 열심히 하는, 그리고 항상 파이팅 있고 즐겁게 하는 지타와 빽곰티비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